해외 선물 거래하고 계신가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든 오래되셨든 고민이 없는 분은 없을 겁니다. 경력이 길고 짧음을 떠나 거래자들이 안고 있는 영원한 숙제가 있습니다. 어디로 들어가서 어디로 나와야 하나입니다. 이걸 우리는 매매기법, 거래기법이라고 하죠. 여기에 대해서 너무 할 말이 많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직관성에 대해서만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직관성. 말 그대로 보이는 대로 해석함을 뜻합니다. 눈으로 확인한 것을 기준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진입할지 말지를 결정한 후에 그 의지가 손가락으로 전달되는 과정이 짧을수록 직관성이 좋다, 기법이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심플하고 간단한 기법이란 최대한 보조지표가 없는 깨끗한 차트만을 이용한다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양봉일 때 매수하고 음봉일 때 매도하는 것만큼 간단한 방법이 또 있을까요? 하지만 어떤 상태일 때 양봉인지 음봉인지에 대한 기준과 조건이 당연히 전제되어야 합니다. 마냥 빨간색과 파란색만 쫓아 클릭을 해대면 아마 계좌는 박살이 날 겁니다. 그런 의미로 본다면 보조지표 하나 없이 캔들 하나만으로 매매한다고 기법이 심플하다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게 단순하고 쉬운 거냐? 직관성이 좋다, 쉽다, 간단하다. 이건 다른 말로 배우기 쉽다와 같습니다. 이건 차트의 설정 상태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누가 하더라도 진입 포인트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평선 이십 선과 육십 선 말고는 차트 설정이 없는 매매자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 빠른 시간 내에 매매법을 가르쳐줘야 한다는 미션을 받았다 가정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이십 선이 육십 선을 위로 뚫으면 매수만 본다. 뚫자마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누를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그때마다 다르긴 하지만 일단은 이십 선까지는 눌러야 된다. 이십 선까지 내려왔다고 해서 바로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누르기 직전의 고점이 이전 고점보다 높아야 한다. 전 고점보다 높았다고 해서 무조건 진입하면 안 된다. 거래량도 터져야 하고 특히나 두 개의 선이 너무 벌어져 있으면 안 된다. 이평선은 벌어지면 다시 모으려는 성질이 있다. 모아졌다가 뻗어나갈 때가 제일 좋다. 모아졌다 확산할 때 이평선의 각도도 중요하다. 너무 가팔라도 안 되고 너무 힘이 없어도 안 된다. 손절은 전저점, 익절은 상승하다 데드 크로스 나올 때까지. 하지만 크로스가 나오기 전이라도 이십 선이 살짝 꺾이며 움직임이 정체된다 싶으면 청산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 더 갈 수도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때그때 다르다. 같은 상황 같지만 디테일에 따라 해석하는 방법이 다르다면, 그리고 힘의 강도를 느껴야 된다거나 캔들이 생성되는 속도, 꼬리의 길이, 그리고 이평선의 이격도, 기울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진입을 판단해야 한다면 그 방법을 사용하는 사람조차 매번 빈틈없는 결정을 내리기 쉽지가 않습니다. 반면에 보조지표 열 개, 스무 개 정도를 차트에 떡칠해 놓은 사람이 있습니다. 차트가 얼마나 휘황찬란한지 설명을 듣지 않고는 뭘 봐야 될지 도저히 감도 못 잡을 수준이라 가정합니다. 역시 미션은 똑같습니다. 차트의 색깔이 하늘색이나 분홍색으로 바뀌는 시점에만 집중한다. 만약 분홍색으로 바뀌었다면 매수만 노린다. 캔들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하고 다시 상승할 때 차트 밑에 보이는 선이 기준선 위로 올라갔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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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화살표가 다 떴다면 마지막으로 신호가 잡힌 그 캔들 종가에 지정가로 매수 진입한다. 방금 말한 조건 중에 한 개라도 빠지면 그냥 진입 패스한다. 손절 익절 백틱 걸고 대기한다. 배우는 사람이 적응하는 시간이 빠르면 빠를수록 심플한 겁니다. 간단한 겁니다. 백 명에게 전달하면 백 명 모두 진입 시점이 같아야 합니다. 방법이 딱딱 떨어져야 합니다. 명확해야 합니다. 수험생 마냥 머리 싸매고 공부해야 되는 기법은 그다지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간단해야 판단을 빨리 내릴 수 있습니다. 판단을 빨리 내릴 수 있는 기법은 직관성이 좋습니다. 직관성이 좋아야 결정적일 때 망설이지 않습니다. 망설이지 않는다는 건 확신이 있다는 뜻이고 확신을 가지고 매매했다면 후회하지 않습니다. 해외 선물 거래하다 보면 수익을 내고도 찝찝할 때가 있고 손실을 봤어도 개운할 때가 있습니다. 수익 여부를 떠나 매매의 만족도를 논할 때가 바로 장수 트레이더가 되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